네, 요즘 결혼하는 나이가 점차 늦어지고 결혼하는 사람도 줄면서 신생아 수가 갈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네, 이런 현상이 출생아 수로 직결되면서 우리나라의 저출산 고령화 문제를 심화시키고 있는데요. 노은지 기자입니다.
지난해 들린 아이 울음소리가 역대 두 번째로 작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통계청은 지난해 태어난 아이 수가 43만 5,300명으로 2005년에 이어 두 번째로 적었다고 밝혔습니다. 여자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출생아 수를 뜻하는 합계 출산율은 1.21명으로 전년보다 조금 늘었지만 여전히 초저출산의 기준선을 넘지 못했습니다. 이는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34개국 중 가장 낮은 겁니다. 특히 30대 노산이 늘어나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산모의 평균 연령이 해마다 최고 기록을 경신하는 가운데 지난해에는 32.04세를 찍었고 30에서 39세 여성 1000명당 출산율도 43.2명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숨진 사람은 26만 8,100명으로 인구 1000명당 사망자 수는 3년 연속 비슷한 수준인 5.3명을 유지했습니다. 출생아 수는 갈수록 줄고 사망자는 유지돼 저출산, 고령화 현상이 극명해지고 있는 겁니다. 한편 지난해 남녀 세 쌍이 결혼할 때 기혼 부부 한 쌍은 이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혼인 건수는 전년보다 5.3% 감소한 30만 5,600건, 이혼은 0.3% 증가한 11만 5,600건을 기록했습니다. 연합뉴스TV 노은지입니다.
한국의 젊은 층이 다른 나라 동년배보다 미래를 더 비관적으로 보고 있다고 미국 퓨 리서치 센터가 분석했습니다. 퓨 리서치는 지난해 3월부터 6월까지 한국 성인 남녀 1,009명 등 44개국 4만 8천여 명을 조사한 결과 33살 이하 한국의 젊은이들이 유독 미래를 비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퓨 리서치는 이 연령대의 한국인 응답자 중 43%만이 현재의 자식 세대가 부모 세대보다 미래에 경제적으로 더 윤택할 것으로 보는가? 라는 질문에 그렇다고 답했다고 전했습니다.